가뭄으로 인해서 재정적인 궁핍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를 예를 들면서 아낌없는 연보를 고린도 교회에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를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어려운 지역에 교회가 있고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에게 어려운 일도 기쁜 일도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번씩은 겪어야 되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지역적으로 비교적 가난한 지역에 속해 있었고 가뭄으로 인해서 교회가 재정적으로 궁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를 예를 들면서 연보를 부탁하는 사역을 바울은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말씀에 왜 이런 지역의 교회가 궁핍한지 성경 안에 우리 들어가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찾아가 보십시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니 예수님은 부유하신 분인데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왜 가난하게 되셨는가가 서두에 나와 있습니다. 칠 절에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은혜도 풍성하게 할지어다 이렇게 하시듯이 이런 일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구 절에 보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가난하게 되심은 그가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시려고 그러신단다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기에는 깊은 하나님이 뜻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가난하고 교회가 궁핍한 것은 교회가 가난하고 교회가 빈궁한 것을 그 사람들이 돌아보면서 연보를 하면 그 사람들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여기 같이 앉아 예배드리는 우리 최 전도사님이 집사 시절 때 교회가 매달 매일 집회를 하면 우리 교회가 어려움 형편에 있을 때 우리 최 전도사님이 집사 때 자기도 형편상 어려운데 교회에 성의할 때 강사님이 실수로 현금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형편상 지금으로 말하면 칠억 금액이나 똑같습니다. 칠십만 원을 금액을 현금을 하셨습니다. 최 집사가 그래서 오늘날에 전도사가 됐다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나를 부요하게 하시려고 부요하신 하나님이 가난해지신 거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교회를 궁핍하게 해놓고 싶어서 그리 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교회에 어떤 헌신을 하고 연보를 하더라도 우리 안수 집사님처럼 교회에다가 똑같은 고추인데도 더 좋은 거 고르고 고르고 또 골라서 쌀을 그날 정미해서 그날 가져오는 그런 믿음을 하나님이 부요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하십니다. 가난하게 하시려고 하신 게 아니고 부요하신 분이 가난한 것은 나를 부요하게 하시려고 그랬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가난해지셔서 계시면서 너는 나한테 연보해라. 그럼, 그러면 네가 부요하게 된단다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이 부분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된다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있게 깨달은 저와 여러분이 꼭 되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부모의 은혜를 모르면 안 되듯이 부부 사이에도 서로의 고마움을 모르면 안 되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우리가 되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부모가 좀 수고한 것은 내 자식 잘 되게 하시려고 하듯이 높으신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신 것은 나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좋은 것을 공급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내가 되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때로는 너무너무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답답함을 당한 것은 누군가를 부요하게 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하시기에 그 답답함을 이겨내는 것이 바로 주의 사역이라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일 절, 이 절을 읽어봐 주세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하게 하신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하시고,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신 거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삼 절, 사 절 읽어봐 주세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아멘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이 지나도록 자원해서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그 믿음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그 복을 받았다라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뭐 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고요? 힘이 지나도록 성도를 섬기는 그 믿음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고 하십니다. 힘에 지나도록 성도를 섬기는 우리 최집사였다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는 연보는 이는 기적을 일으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려고 부요하신 분이 낮아지시지 않느냐, 가난해지시지 않느냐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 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또 교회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훨씬 더 하나님의 일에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는 정성이 들어갔던 것이기 때문에 오늘의 최전도사가 됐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교회가 바래서는 가지고 최전도사의 그 정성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는 정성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예물을, 연보를 드렸었다라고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신앙으로 갈 것인가? 믿음의 달리기를 어디로 할 것인가? 부유한 대로 달려갈 것인가? 가난한 대로 달려갈 것인가? 우리 여기서 갈 길을 찾아봅시다. 동서남북 갈림길에 우리 사거리에 섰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동서남북 사거리에서 북쪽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동쪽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어느 쪽으로 가야 부유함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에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릴 수 있는 연보를 드릴 수 있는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지 우리 한번 찾아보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성도 섬기는 마음으로, 교회 섬기는 마음으로, 가난해진 예수님을 돕는 연보를 했기 때문에 이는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최집사 이 분이 오늘 왜 여기에 와 있을까요? 많은 교회도 있습니다. 많은 교회도 다녀봤습니다. 이날에 오늘 여기 있는 것은 최집사 네가 한 일은 그렇게 공이 컸다라고 우리 아버지가 칭찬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줄로 압니다. 갈멜산에서 예언의 말씀을 하기, 하시기 위해서 여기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이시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고 너희들이 어찌하는지 보려고 하신 일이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가난하게 하셨다. 가난한 이 교회에다가 성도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마음으로 자원해서 드렸더니 이런 기적을 최집사가 이루었지 않냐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오늘날 전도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컸단다라고 우리 하나님이 알려주시려고 오늘 이 사람 우리 최집사를 불러서 이 자리에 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지 않냐고 하십니다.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우리 하나님의 복을 받는 부요한 데로 갈 것인가? 그렇지 아니하면은 가난한 데로 갈 것인가? 구절에 보았더니 예수님이 너희들을 부요하게 하시려고 스스로 낮아지고 가난해지시면 수고했지 않느냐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가난해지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한번 부유해 보십시다. 부자 돼 보십시다. 멋지게 한번 살아보시면 좋겠지요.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아멘. 있는 대로 하라 하십니다. 없는 것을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까 누구는 없는 중에 힘이 겹게 했지만 우리는 있는 대로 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십시다. 십이 절에 십삼 절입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균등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런 축복을 내리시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한번 살아봅시다. 무엇 하기 위해서요? 균등하기 위해서 이런 축복을 하고 계십니다. 균등이 뭔가 차별 없는 부자가 돼보고 싶어서 차별 없는 한번 삶을 살아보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니 하나님의 복을 받자고 하시는 하나님. 십사 절 읽어봐 주세요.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훗날에 균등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낮아지시고 너희들에게 부요를 주시니 이 부요를 갖고 균등하게 살면 서로 돕고 살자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구 장, 자, 고린도후서 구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봤더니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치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을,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그러셨습니다. 팔 장 십팔 절을 보면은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나에게, 우리에게 십팔 절 칭찬받는 사람으로, 성도가 나를 사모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으로 연보를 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십팔 절 칭찬받는 연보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연보였고 많은 사람이 나를 사모하는 연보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균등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난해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기록된 것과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아멘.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을 때까지 하는 디도 같은 믿음을 너희들이 갖자, 이렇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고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아멘입니다.
거액의 연보를 누구에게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채집사가 지금으로 보면 칠억 같은 돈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는데 하나님이 어찌 부자 되지 않게 하시겠는가? 하나님이 채집사를 부자 되게 했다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채집사를 축복하셨으니 우리 하나님이 아름다운 종을 축복하시면서 우리에게도 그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에게 연보를 그때 힘에 겹게 했던, 지금 같으면 칠억 같은 연보한 것은 누구에게도 우리 하나님이 비방받지 않기 위해서 부요하게 하지 않느냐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비방받는 우리 채집사가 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이렇게 칭찬받는 자로 높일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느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디도는 어디다 내놔도 모자람이 없다고 우리 하나님 칭찬하십니다. 이런 디도 같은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되자고 하십니다. 앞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복받은 채집사 같은 믿음이 되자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그런 훈련, 훈련, 연단, 고풍과 주림과 낮아짐과 무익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높으신 예수님, 부유하신 분도 낮아지셨는데 내가 꼭대기에 올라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바로 서서 오직 예수 안에 디도 같은 신앙으로, 바울 선지자 같은 신앙으로 우리 달려갈 길을 다 가서 하나님의 영광스럽게 하고 교회를 부흥하게 하고 나라를 평화롭게 하는 우리 믿음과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기도가 되라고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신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로 박수 올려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